올해 경북대 공대 자연대 라인이 궁금합니다. 사는 곳이 경상도예요? 뭐 대구? 아니면은 뭐 그쪽 구미라든가 뭐 용천 이런 쪽인가? 이제 경북대를 가고 싶어 하니까. 아, 대구. 좋습니다. 경북대학교 같은 경우는 그죠? 수학의 반영 비율이 높습니다. 그죠? 국어랑 과탐 반영 비율이 비슷한. 그래서 점수 이제 구조적으로 따지면 이제 약간 고려대학교 아니면 뭐 가톨릭대학교랑 약간 점수 구조가 비슷한 구조다. 제가 작년에 입시키에서 정시로 이제 경북대라던가 충북대 정도 공대를 가려면 어느 정도 점수를 맞아야 할까라고 올린 영상이 있어요. 국어는 삼 등급 끝자락, 그리고 나머지는 이 등급 끝자락. 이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경북대학교 컴퓨터공학, 그래도 컴퓨터공학과는 그래도 공대에서는 높은 편이니까 를 아슬아슬하게 들어갈 정도 점수가 되었다. 즉 원래 이제 그 정도 점수면은 경북대학교 공대 적당한 공대는 들어갈 수 있고, 조금 낮은 자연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여유가 있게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이다. 실제 이제 이번에 이천이십삼 학년 국어가 이제 사 등급이었던 친구가 있어요. 탐구도 사실 삼 등급, 이 등급이야. 실제로 이 친구 뭐예요? 수학 one tool. 수학을 한 이 등급 끝자락 정도 만들려면 구 점 정도 빼도 돼요. 근데 구 점 정도 빼면 국어랑 수학이랑 이 대 삼이니까, 그러니까 수학의 사 점이 국어의 육 점이에요. 그러면 사실 수학 사 점을 떼도 국어가 어떻게 돼? 육 점이 올라가니까 삼 등급이 이미 들어왔어. 그러면 아까 얘가 제시해 준 것보다 점수가 높은 거야. 그러니까 막 사 등급도 있어 보이고 막 이러지만 아까 내가 제시했던 국어 삼 컷, 나머지 과목 이 컷보다는 훨씬 더 위에 있는 정도의 점수다. 이제 전자공학부, 그러니까 그래도 경북대에서 좀 높은 공대죠. 전자공학부를 일 차 추가 합격할 수 있는 정도의 점수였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, 딱 이 친구가 싹 수학 이 컷이잖아요. 음. 근데 탐구가 조금 애매해. 국어랑 탐구랑 반영 비율이 비슷하니까 얘도 이 등급 커트라인보다 높고 얘도 삼 등급 커트라인보다 높으니까 국어 수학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은 제시했던 그 삼, 이 컷, 이 컷, 이 컷보다는 조금 더 높다. 그러니 이 정도면 컴퓨터 학부도 추가 합격이지만 합격할 수 있었다. 이제 조금 더, 아, 내가 조금 자연대까지 한번 생각을 해볼 점수를 한번 볼게요. 전부 이제 삼 등급 중간 정도 되는, 한 평균 몇 분위로 따지면 한 팔십사 정도라고 얘기할게요. 팔십사 정도 된다면 이게 자연대를 합격할 수 있는 정도의 점수다. 당연히 경북대학교의 높은 공대는 거의 건동홍급 그리고 그 이상으로도 올라가는 과들도 있어요. 그런데 여기 경북대 낮은 공대는 북숭세단 수준, 그 수준까지 내려온다. 그래서 생각보다 지방거점 국립대는 굉장히 점수 편차가 크다. 일단 평균적으로 모든 과목이 삼 등급 초반에 갈 수 있으면은 아마 합격할 수도 있고, 내가 수학을 잘한다고 하면은 국어가 조금 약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겠다.